안녕하십니까? 네, 눈이 다 시원합니다. 지금 잎이 완전히 벌어졌고요. 꽃봉오리도 이렇게 맺히고 있습니다. 네, 이 식물이 은방울꽃입니다. 백합과의 다년초입니다. 이 은방울꽃은 잎의 모양이 산마늘을 닮아서 생채로 쌈을 싸 먹었다가 사고가 종종 일어나는 독성식물입니다. 네, 산마늘하고 잎 모양이 비슷하지만 조금만 신경을 쓰면 쉽게 구분이 가능합니다. 지금 산마늘은 이 중간에서 마늘종 같은 굵은 꽃대가 올라옵니다. 그러나 이 은방울꽃은 이렇게 옆쪽에 가는 꽃대가 달립니다. 또 뿌리를 보면 이 은방울꽃은 이런 잔뿌리입니다. 그러나 산마늘은 비교적 굵은 알뿌리가 있습니다. 네, 일부 지역에서는 이 은방울꽃도 데쳐서 우렸다가 나물로 식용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물로 식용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또 이 독성 있는 식물들도 약초로서는 훌륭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함부로 쓰면 안 되고요. 우선 독성 있는 약초를 정확히 알고 이용해야 합니다. 또 요즘 나물철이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이 은방울꽃은 한방에서 뿌리와 지상부를 영란이란 약재로 씁니다. 맛이 달고 쓰고 성질은 따뜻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독성이 있습니다. 이 은방울꽃 영란은 약재로서 상당히 효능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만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심장 수축작용을 증가시키고요. 심장을 강하게 해주는 약재입니다. 고산병에도 효능이 있고 풍습성, 고혈압성, 폐연성 심장병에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불규칙한 심장박동에도 현저한 효과가 있는 약재입니다. 정서불안, 수면장애, 어지럼증, 격렬한 두통 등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네, 이 은방울꽃 효능은 약초를 공부한다는 의미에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약재용은 전초 말린 것을 하루에 삼 내지 오 그램 정도 소량을 달여 마십니다. 오늘 은방울꽃 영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